아, 석가산은 조금 요즘 다른 단지보다는 그죠, 조금 규모가, 예, 규모가 그렇게 큰 편은 아닌데 그래도 아담하게 있습니다.
네. 높이가 낮네요. 네. 아담하 예쁘네요.
예. 가자. 와, 이 데크. 자, 이제 5구 타입이고, 5구 타입은 판상형, 타워형 두 타입이 있는데, 푸른별 소장님 요즘에 타워형, 판상형 어떤 게 좀 더 인기 많아요?
사실 젊은 사람들은 타워형이 인기가 많습니다.
아, 이 집도 우리 푸른별 소장님이 중개를 해가지고 이제 첫 사전 점검을 하는 손님이 협조해 주셔가지고 같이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예. 예, 예, 예. 예.
네. 자, 현관 입구고요. 지금 현관은 이렇게 5구 타입 일반적인 입구고, 여기 지금 신발장이 한쪽으로 있어요.
예.
한쪽으로 들어가 있고, 여기 신발장이 들어가 있고, 이쪽 벽면에는 이제 신발장이 없는데 이제 입구 부분은 조금 일반적인 5구 정도 사이즈다.
일반적 5구 타입인 것 같아요.
네네네.
예.
그런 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복도 부분도 타일 마감, 이거는 조합 세대 아닌데도 전체가 다 타일 마감, 다 타일 마감.
네. 전 세대가 다 타일 마감.
아유, 또 고급화돼 있다는 거죠.
네.
그 다음에 여기 복도 팬트리, 입구 팬트리는 없었지만은 이제 복도 팬트리가 들어가 있다라는 거.
또
아하. 판상형은 복도 팬트리가 없다, 그죠?
네.
예, 예.
없습니다.
근데 지금 또 보시면은, 아, 복도 팬트리가 상당히 크네요.
큼지막하네요. 웬만한 거 다 들어가겠네요.
야, 타워형 구조에서 복도 팬트리 정말 보기 힘든데 잘 빠진 것 같아요. 야, 거실 이거 볼게요.
와, 근데 거실이
이게 타워형 구조를 가진 5구는 저는 좀 정말 오랜만에 보는 것 같은데 조금 독특하면서도 잘 빠진 것 같은 게 요 부분, 요 아일랜드 부분이 이렇게 좀 많이 안쪽으로 들어가 있어가지고 식탁을 이쪽에, 그렇죠.
네. 앞에 공간을 좀 사용할 수 있는.
여기 어중간하게 많이 나오면 여기 식탁 놓으려면 또 소파나 간섭이 일어난단 말이에요.
예. 그렇죠.
그런 면에서 사실 괜찮다. 야, 이거 볼게요.
아.
야, 이게 지금 닫혀 있을 때 모습을 좀 보고 싶어요.
네.
야, 이 개방성.
와, 근데 개방감이 진짜 중간에 나오는 이 개방감이 이게.
야, 와, 이거 진짜.
네.
야,
여기가 중층인데 중층 이 정도입니다.
네.
진짜.
중층이고, 야, 이 뭐 동간 간격이 그렇게 좁다라고 말할 수 없을 만큼 그래도 이렇게 시야가 똥똥 뚫리게 잘 배열을 해놓은 것 같아요.
와.
아, 네네.
근데 단지를 보는 것도 깔끔하고 좋네요. 네, 전혀 답답한 느낌이 없고.
아하. 야, 거실이 상당히 잘 돼 있다는 거. 그다음 안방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야, 안방도 일반적인 5구 사이즈 안방. 예.
상당히 크네요.
네네네.
안방이. 와, 이 정도면 슈퍼 킹 사이즈 놓아도 놓을 수 있겠네요.
아무래도 좀 5구 사이즈다 보니까 여기 지금 보시면은 이제 파우더 룸이 지금 없는 상태고 드레스룸도 지금 없는 상태인데 판상형 타입도 똑같이 없겠죠, 그죠?
네. 네. 네, 없습니다.
있나 모르겠다.
네.
화장실은 뭐 일반적인 사이즈인데 요것도 6초 후 내려갑니다.
요것도 똑같은 6초 5대지입니다.
네, 6초 후 내려갑니다 라고 적혀 있고요. 지금도 화장실 청소 편리하게 넣은 신형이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샤워 부스 있고요.
자, 안방까지 봤는데 좀 일반적인 사이즈 같아요.
일반적인 사이즈보다 큰데요? 방들이 널찍널찍한데요?
방은 좀 더 크고, 예.
네.
대신에 이제 그 드레스룸이나 파우더 룸이 없어진 만큼 좀 더 넓어져 있는 느낌.
맞습니다.
예.
네.
그리고 구조도 타워형이 좀 더 좀 판상형보다는 좀 잘 빠진 느낌.
사실은 4bay 판상형이 돼야 59 타입도 two pantry에 드레스룸이 나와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여기 지금 발코니 공간도 넓고
대표 공간.
대표 공간이
아, 여기도 유리난간이라서 개방성과 시인성 자체가 와, 이게
이게 정상적인 마감이네요. 그리고 KCC가 사실 유리 전문 회사잖아요. 샤시 전문 회사지 않습니까?
예.
그런 만큼 또 자기 시공사 또 그 브랜드까지 들고 있으니 요 샤시 부분만큼은 정말 세련되게 잘 만든 것 같아요. 제일 끝 작은 방이 작은 방 사이즈는 일반적인 사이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 긴 통창이고 유리난간
여기는 양정 1구역을 보고 있습니다. 작은 방.
완전 1구역.
양정 1구역 요 밑에 조경이 생길 거잖아요.
네네네.
그럼 여기도 조경뷰가 되거든요.
네. 그리고 붙박이장이
붙박이장이 상당히 크네요. 여기도. 근데 84하고 40평대하고 59 타입 붙박이 사이즈가 똑같습니다.
똑같습니다.
<laughs> 네.
네. 원래 40평에 조금 더 한 칸 더 크게 들어가는데 이것도 좀 사실 3칸짜리가 큰 사이즈 같아요.
네. 예. 네. 네.
네.
키 큰 장으로 되게 크게 들어가 있어요.
그다음 두 번째 작은 방도 아하, 방도 상당히 네, 굉장히 방이 괜찮습니다.
방이 상당히 큼지막해요. 되게.
네, 방 괜찮고 사이즈 괜찮고 구조가 참 괜찮은 것 같아요.
네.
네. 지금 이게 5구도 지금 매물이 좀 어떻게 있습니까?
아예 없어요. 5구는.
5구가 더 인기 많은 거네요.
예. 인기가 많고 제일 반등이 연산 양정 라인에서는 빠르게 왔기 때문에 매물이 아예 없습니다.
네. 네.
5구가 지금 전체 1300세대 중에서 한 200개 조금 덜 안 되더라고.
양 자체도 작아요. 거기다가 조합원분들이 대부분을 가져가셨기 때문에 네, 예, 예.
아, 조합원 84를 안 가져가고 5구를 또 많이 들고 가네.
59 타입을 제일 많이 가져가셨어요. 네. 그것 때문에 살 수가 없는. 예.
오히려 지금 프리미엄은 84만큼이나 더 붙어서 나갈 수도 있 그런 시장이었겠네.
그렇죠, 그렇죠. 네.
지금 오늘 지금 우리 손님이 요 5구를 지금 사신 손님이잖아.
예. 맞습니다.
최근에. 아, 좀 이따가 인터뷰 한번 해볼게요.
맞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주방, 냉장고장, 김치 냉장고장이 두 가지.
주방. 사실은 두 개가 못 들어가잖아요, 판상형에.
그렇죠. 예.
예. 근데 타워형만 유일하게 두 대를 넣을 수가 있어요. 네.
하하. 우리
그러니까 이거는 저는 되게 장점인 것 같아요. 네. 두 개가 들어간다는 게.
여기 이제 좀 비스포크로 이제 3개짜리 해가지고 해도 되고, 커스텀 이쪽에 수납장 한 개 더 짜도 되겠다.
예. 그렇죠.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예, 그렇게 딱 하면 예쁠 것 같네.
네. 다 뜯어내고 아예 진짜 비스포크로 하시는 분들도 요새 많죠.
야, 근데 이 조명이 좀 독특해요.
예. 저는 조명이 마그네틱 조명인 줄 알았어요.
이게 움직이는 거 아니에요, 이게?
이거 아니 움직이는 거 아니에요. <laughs> 고정되어 있는데, 예, 마그네틱인 줄 알았어요, 진짜.
고정되어 있는 형식인데. 아, 여기 지금 아일랜드형 또 수납도 또 들어가 있고, 그리고 지금 기역자형으로 이 주방창도 좀 크게 빠져 있어요.
네. 네.
예, 환기에 좀 더, 환기 조금 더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기 위해서 주방창이 좀 크게 빠져 있고, 와, 이게 수전도 깊은 수전.
맞습니다. 주방창이 많이 크네요. 예. 와. 사각이고, 그리고 마블 패턴으로 해가지고, 예, 세라믹 상판도 들어갔네요. 예, 근데 정말 예쁘네요.
아하, 세라믹 상판.
여기 화이트 톤으로 해가지고 쭉 일체가 되어 있고.
오, 주방 TV. 우와, 이런 것도 또 신형 패드가 들어가 있네, 그죠?
예, 맞습니다. 요새는 다 이렇게 들어가는데 점점 가면 갈수록 좋아지는 것 같아요.
이것도 엄청 좋네, 보니까.
이렇게. 아, 진짜 크다.
야, 그 다음 다용도실.
진짜 크다.
아, 다용도실도 정말 5구 중에서는 와, 이렇게 큰 다용도실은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와, 5구가 이 정도. 네. 좀 쓰임새 있게 만들어진 것 같아요, 다용도실이. 네.
아, 짱입니다, 짱. 지금 수요자들이 집을 사전점검 전에도 거래가 되지 않습니까?
제일 많이 되죠.
예, 아무래도 뭐 전세 같은 경우에는 뭐 빨리 구해야지 좀 싸게 한다는 그 때문에, 예, 임차인들도 빨리 구하는데 집 안 보고 거래된 것도 좀 꽤 있습니까?
맞아요. 속도가 빨라요. 싸니까. 예. 네. 취 안 보고 대부분 다 거래됐죠. 2억부터 시작해서 지금은 2억 2천, 2억 2,500, 2억 3천까지.
아하, 예, 아하.
네, 그렇게 지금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84는?
84는 2억 8천, 2억 5천부터 시작해서 또 차근차근히 조합원분들이 제일 싸게 내시니까 거기서 제일 싸게 내고 보통 지금 2억 8천 선으로 유지되고 있다 보시면 돼요.
아, 2억 8천. 오호. 네네네. 제 지인도 이 사전점검 전에 2억 9천에 나갔다고.
예. 네. 예, 예, 예.
그래서 제 생각을 해요. 지금 전세가 한 300개 정도 나와 있더라고요.
네. 네.
월세가 한 160개 정도 나와 있던데, 이 1300세대 중에 입주장을 하는데 스타트가 지금 300개면 제일 많이 나올 때거든요, 사실 지금요.
네. 네. 이제 한창이죠. 네.
예, 조금 더 나올지는 모르겠으나, 예, 그렇게 많은 양은 아닌 것 같아요.
조금 더 나올 것 같아요. 맞아요. 많이 소진됐어요.
예, 한 400개, 500개씩 또 나오는데, 그죠?
네.
소진도 많이 돼서 없어지기도 하고.
맞습니다. 네.
그러면은 막 제 생각인데, 이게 지금 우리 그 입주장이 이제 9월부터지 않습니까?
네.
9월부터 11월까지면 레이카운티를 사실 겹쳐요.
맞아요.
예, 레이카운티를 겹쳐가지고 조금 더 겁을 먹고 이제 전세 내실 분들 빨리 내자. 레이카운티 겹쳐갖고 우리가 좋을 게 없다.
그렇죠.
<laughs> 그래가지고 지금 좀 싸게 내시는 것 같은데, 아, 제 생각엔 레이카운티는 레이카운티에서 생활권이 있고, 양정을 또 선호하시는 분도 양정 생활 따로 생활권이 있기 때문에,
사실은 해운대 생활권 하시는 분들은 양정 연산만큼 살기 편한 데가 없어요.
네.
네, 차를 타고 뭐 안 막히면 15분, 좀 막혀도 30분 안에는 해운대를 가니까, 네, 솔직히 사직권 생활에서 해운대를 왔다 갔다 하는 것보다 훨씬 빠른 장점이 있죠.
그죠. 네네네.
그래서 해운대권까지도 와요, 구하러.
그렇기 때문에 이 정도 컨디션이면은 제 생각에는 좀 기다려봐도 전세가가 좀 회복하지 않겠나.
네. 아, 충분히 회복할 것 같습니다.
뭐 입주장 막판에는 한 3억 5천까지도 저는 충분히 갈 것 같다.
네. 다 소진되면 가능하죠.
그래 보고 양정은 또 레이카운티는 또 레이카운티 나름의 또 그 입주장의 또 시세가 형성되지 않겠나.
네. 맞습니다. 네.
좀 그렇게 봅니다. 예, 예.
레카보다는 양정이 그래도 인기 있게 빨리 나가지 않을까. 네. 크니까 비교될 게 많으니까.
어떤 분 손님이 전화가 와가지고 레이카운티를 하시지 왜 양정을 지금 구하려고 하냐.
네. 네.
사전 점검 전에 자기는 구하고 싶대.
예, 예.
그 레이카운티도 있는데 조금 더 뭐 떨어질 수도 있고 한데 그렇게 얘기하니까, 아, 구조가 확실히 84가 좀 더 좋다. <laughs> 예.
래미안에서 저기 포베이의 <laughs> 웅장함을 기대하면 안 됩니다. <laughs> 제가 볼 때 래미안 자체의 브랜드가 또 따로 그 추구하는 게 있기 때문에 양정은 그렇죠.
그죠? 예. 그죠, 그죠. 물론 뭐 소유를 하는 것은 래미안을 하고 싶을 수 있겠지만은 전세자의 마음은
그렇죠. 전월세는 다르다. <laughs> 그렇죠.
구조가 좀 더 큰 것을 똑같은 돈이면 원하기 때문에 우리 양정 KCC 전세 입주장도 잘 막아 나갈 것 같다.
맞습니다.
사전 점검을 하고 계시고 또 입주를 하시는 부부신 것 같아요.
예.
아, 먼저 축하드리고, 예, 지금 많이 젊어 보이세요.
감사합니다.
제가 보기에는 한 정말 20대?
예.
20대 후반 정도 많이 돼봤자.
예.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됩니까?
20대 후반 맞습니다.
아, 진짜요?
<laughs> 예. 둘 다, 예.
부부시기는 하시고요.
예. 예비 부부긴 한데, 조만간 합니다.
아, 예비 부부요. 아, 신혼집을 지금 구하시는 거예요?
<laughs> 예, 맞습니다.
와, 지금 사실 20대 후반에 내 집 마련을 한다는 자체가 정말 대단한 일인 것도 이기도 하고, 그죠?
예. 예.
어떻게 지금 매매를 결심하게 됐는지도 사실 궁금해요.
예.
하고 또 지금 언제 매수를 하셨는지도 궁금한데, 매수하시기 전에 지금 프리미엄이 좀 형성되어 있는 시장이었을 거예요, 그죠?
예. 예, 맞습니다.
그럼 지금 주변 사람들한테도 또 하락장이니 무슨 말이 또 많이 들었을 건데 매수하게 된 계기가 있다면?
예, 예. 일단 여기 뭐 주변 인프라부터 해가지고 관공서도 많고 앞으로의 뭐 부산의 미래를 봤을 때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지금 시점에서 봤을 때는 여기만한 데가 없다라고 판단해서 과감하게 매수를 결정했습니다.
네. 네네네. 네. 네. 하하. 우리 아내분은요?
저도.
<laughs> 아니 근데 지금 사실 최근에 제가 매수했다고 들었거든요.
예, 맞습니다.
우리 푸른별 소장님한테서 이제 전매를 했다는 거죠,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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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잔금까지 다 하고 이제 명의 변경까지 다 넘어온 거다, 그죠?
아, 직전입니다.
그럼 잔금하기 전이네, 그죠?
<laughs> 예,
그러면 지금 그 매매 잔금하기 전인데 프리미엄도 사실 싸지 않았을 거예요.
예,
그럼 정확한 수치를 말씀 안 주셔도 되겠지만은 한 1억에서 왔다 갔다 하는 금액이었을 것 같은데, 그럼 합산 금액이 한 4억 5천 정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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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예. 원도심에 이제 4억 5천 가격이면 지금 상황에서는 좀 싼 게 느껴져요. 그죠?
음,
근데 그 전에 하락을 우리 작년 하반기 때 하락할 때, 한창 하락할 때만 해도 조금 더 빠질 거라고 생각하실 있었을 건데, 그런 타이밍적으로 매수하게 된 부분에 대해서 좀 얘기 좀 해주세요.
음. 타이밍적으로는 일단 당연히 매수자 입장에서는 더 내려갔을 때 구매를 하면 더 좋았겠지만은 지금 제가 타이밍상으로는 올라갈 거라고 판단이 들기 때문에 더 기다릴 수는 없다는 판단하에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네. 네네. 하하. 요즘 최근에 분양가가 많이 오르고 있었다는 부분에 대해서도 좀 매수하게 된 결정적인 또 계기가 또 있지 않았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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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일단 양정 KCC 자체가 지금 주변에 양정 1구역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공사적인 하고 있는 분위기라서 아마 사람들이 아직까지는 잘 모르지 않을까.
아. 네네. 허허.
아마 사전 점검이 끝나고 이제 사람들이 관심을 받게 되면 좀 그런 생각 가지겠습니다.
야, 지금 20대 후반에 지금 처음 내 집 마련하신 분 아니세요?
예, 맞습니다.
투자자 같은 말을 하시니까.
아, 일단 종합적으로 고려를 했습니다.
<laughs> 야, 엄청 고심을 많이 하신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매수하시기 전에, 그죠?
예,
양정 KCC를 결정하기 전에 또 고려했던 다른 지역이나 단지가 있다라면?
예. 여러 군데를 가보기는 아무래도 남구 대연동 쪽에 그쪽을 좀 많이 고민했습니다.
네. 아, 대연동 혹시 레전드 쪽이나 아마 가격대가 그쪽이 맞을 거예요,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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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쪽에 아파트가 좀 많은데,
그럼 지금 이제 매수하기 전에 아직 결혼하는 식은 아직 올리기 전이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러면 대연동 뭐 DIL이라든지 또 새로운 신축을 아니면 레이카운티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고려해 봤을 것 같은데 가격대가 딱 이 양정 KCC가 좀 더 근접했다라는 거겠다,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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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야, 그래도 이제 고액의 피를 주고 산 게 그 참 용기가 있어야 되는데, 그죠?
맞습니다.
정말 결정 잘하신 것 같아요.
예.
근데 사실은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 처음 들었는데.
예. 예. 이게 그래요. 우리가 무주택자가 불인이었다가도 내가 집을 사고 발을 담그게 되잖아요.
네. 네.
예,
부동산을 공부를 하게 되고 실력이 더 늘어나는 것을 느낄 수가 있어요.
예,
빠르게 이렇게 20대부터 내 집 마련을 시작하셔가지고 이렇게 입주를 하시고 시장이 또 입주장을 잘 겪고 또 반등하는 것 분명히 겪을 거예요.
예.
그런 면에서 잘 선택했다라는 그런 부분도 느끼면서 또 앞으로 또 부동산 투자에 관심을 가지게 될 거예요. 아무튼 너무 축하드리고 지금 결혼식이 언제입니까?
아, 감사합니다. 내년 한 1월 정도 예정.
심지어 또 내년 1월에. <laughs> 요즘 진짜 2030 세대 너무 빠르다, 그죠?
지금은 전국이 2030이 너무 빠르게 움직이죠.
예. 예, 예.
네, 부산은 진짜 놀라울 정도로 저희 사무실에 오는 반 이상 손님이 다 2030이에요.
야, 예, 예.
네.
야, 아니 내년 1월이면은 아직 한참 남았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양정 KCC를 넘겼을 때 다른 단지가 없겠구나라는 부분까지도 생각을 다 했다라는 거네, 그죠?
예, 맞습니다.
와, 정말 대박이다.
이런 분들 집을 사야 돼요.
우리 손님들 지금 타이밍 좋게 잘 샀다고 저는 알고 있는데 59 타입 나머지 매물들은 어떻습니까?
맞습니다.
이런 매물 없습니까?
일단은 매물이 없고요.
아하.
그나마 저층에서 한 5억 정도, 5억에서 5억 2천. 네, 이런 최저.
이제 이 정도만한 2층에 요 정도 가격은 아예 없다라는 거죠.
네. 없어요. 예, 예.
이게 4억 5천 정도에 우리가 매수를 했다는 거죠. 예, 예.
네, 예, 예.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벌써 좀 올란 것 같은데. <laughs> 사자마자.
<laughs> 좀 올랐죠.
예, 예, 야.
<laughs>
아마 입주장이 끝나고 나면 다시 한번 더 각광받고 주변이 일대가 정비되는 모습을 보면서 상권하고 근생 라인들이 살아나는 걸 보면서 또 같이 시세 상승도 견인할 거다 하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예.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
지금 매물 상황 보니까 지금 전체 1300세대 지금 입주장을 맞이하고 있는데 매매가 <laughs> 64개 정도 되더라고요. 지난 2주간에서 매물이 증감한 걸 제가 체크를 해보니까 4개 늘었어요.
아, 4개.
<laughs> 4개 늘었고 지금 사전 점검하고 나서 사실 사전 점검에서 어떤 더 마음에 들어가지고 거주하겠다, 들고 가겠다는 분도 계시고 또 실망 매물 또 나올 수도 있긴 하지만 제가 봤을 때 오늘 단지 컨디션 봤을 때는 매물이 더 많이 나올 수 있는 상황은 아닌 것 같아요.
<laughs> 깨알 4개. 예. 네. 맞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오늘 우리 59 타입에 매수하신 분도 4억 중후반에 이 위치에 59 타입 25평을 매수하기가 앞으로는 더 쉽지 않을 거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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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쉽지 않겠죠.
그죠? 그런 면에서.
이제는 분양가도 높아지니까.
그렇죠. 그런 면에서 정말 잘 매수하셨다.
네. 예.
우리 푸른별 소장님이 좀 그런 부분도 엄청 좀 능력 있는 소장님이네요. 그죠?
<laughs> 믿고 맡겨주셔서 모든 일들이 잘 진행된 것 같습니다.
예. 야, 이 매물 귀한데 그런 매물들을 이렇게 중개를 다 하시고, 하하.
<laughs> 예. 예.
우리 연양 라인, 예, 연양 라인에 우리 푸른별 소장님 연락 좀 주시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양. 예.
자, 안녕.